한글의 특성 이해하기에 대한 체질학습 방법입니다. 예. 이 차시는 기본 학습으로서 글을 읽고 한글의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제재글인 한글이 위대한 이유는 내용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습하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글을 읽기 전에 한글에 대해서 미리 알아보게 하는 말, 알아보고 또 알고 있는 점을 말해보게 함으로써 배경 지식을 꼭 활성화해야 합니다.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학생들이 알고 한글에 대해서 알고 있는 지식을 발표해보게 하는 배경 지식을 활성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이 단원에서는 한글의 우수성을 그 내용에 보면은 구체적으로 한글이 어떤 점에서 우수한 문자 체계인지 말할 수 있을까요? 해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첫째, 예, 첫째 또는 요거 보면 둘째, 또 그리고 요 보면은 그 셋째, 셋째, 그리고 이게 넷째 등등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한 그 단원씩 첫째 단원을 학생이 이해하도록 스스로 학습으로서 이해하도록 넘어가게 하시고, 또 그것이 끝나면은 둘째 단원, 그 다음에 셋째, 넷째 이렇게 학생 스스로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학생 스스로 묻고 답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학생들이 스스로 자료를 탐색하고 지식을 발견하고 또 지식을 적용하는 과정을 거침으로써 학습자는 지적인 쾌감을 맛보고 새로운 문제에 도전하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아까 말씀드린 첫째, 둘째, 셋째, 넷째를 차례대로 학생 스스로 묻고 답하도록 해주십시오. 선생님이 설명보다는 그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내용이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어요. 자, 물론 새로운 낱말 뜻을 찾고 문장의 맥락을 이해해서 전체 내용을 이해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근차근 학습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또 지켜봐 주시고 다양한 사례를 제시해서 그걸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모든 체질의 학생들에게는 한글이 지닌 특성을, 그 중에서도 특히 보면은 이런 것이 나와 있어요. 휴대전화 자판. 예. 휴대전화 자판이 나오는데요. 이 휴대전화 자판을 소개하는 것을 친구나 외국인에게 안내하는 안내 자료를 만들어 보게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체질의 학생들에게 한글이 지닌 특성, 그 중에서도 전화 자판, 자판의 아주 효과적이죠. 이 효과적인 휴대전화의 자판을 소개하는 글을 쓰도록 안내 자료를 만들어 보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한글 그 특성 이야기에 그 끝난 뒤에는 국어 팔십칠, 팔십팔 쪽 예, 요겁니다. 한글의 특성을 이해 확인해 봅시다. 요 부분입니다. 예, 이 부분 팔십칠 쪽과 특히 이 팔십팔 쪽, 팔십팔 쪽, 팔십팔 쪽. 예, 이것을 꼭 해보게 하십시오. 그래서 짝을 이루는, 요 서로 짝을 이루는 자음자를 살펴보도록 하고, 또 한글 자음자와 모음자를 이용해서 창의적인 문자 그림을 그리도록 해보는 것입니다. 이때는 문자도 같은 것을 보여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스스로 자기가 선택하는 자음자나 모음자를 선택해서 다양한 문자들을 만들어 보게 함으로 해서 학생들이 창의성을 굉장히 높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바로 본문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이백육십일 쪽 이 번입니다. 한글이 위대한 이유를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있죠. 일 번, 자음자와 모음자의 기본 문자는 무엇을 본떠 만들었나요? 예, 자음자는 발음기관의 모양, 모음자는 하늘, 땅, 사람의 모양을 본떠 만들었습니다. 라고 책에 나와 있습니다. 이 번, 기본 문자를 바탕으로 하여 나머지 문자를 만든 원리는 무엇인가요? 예, 모음자는 기본 문자를 서로 합쳐서 썼습니다. 그리고 자음자는 기본 문자에 획을 더하거나 같은 문자를 하나 더 썼습니다. 이 내용도 책에 잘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잘 안 되시는 우리 학생들은 책을 다시 한번 찬찬히 읽어봐 주십시오. 삼 번, 한글을 쉽게 익힐 수 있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예, 책에도 예, 몇 가지가 나와 있죠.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은 일정한 원리에 따라 만들어졌기 때문에 기본이 되는 자음, 자음자 다섯 개, 모음자 세 개만 익히면 다른 문자도 쉽게 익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글의 모음자는 소리의 변화가 없이 한 문자가 한 소리만 가지기 때문입니다. 라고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그 이것을 좀 더 알기 위해서는 그 이백오십팔 쪽에 그 첫째 해가지고 한글이 우수한 문자 체계인 것을 밝히는 것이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내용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 몇 번 되풀이해서 읽어서 내용을 완전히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이백육십이 쪽이네요. 사 번 문자의 형태와 관계가 있는 발음기관의 모양을 찾아 선으로 이어보세요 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자를 사용해서 선으로 바르게 이어주십시오. 기역은 무엇입니까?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다음 두 번째 니은은요? 그렇죠. 혀가 윗잇몸에 닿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미음은요? 바로 입 모양이죠. 다음 시옷은요? 이 모양. 이빨 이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응은 목구멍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쉽죠? 음. 다음 오 번. 한글이 어떤 특성을 지니고 있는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해서 첫 번째 친구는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어. 한글을 만든 원리를 익히면 외국인도 몇 시간 만에 문자를 읽을 수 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 하고 자기 의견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글이 어떤 특성을 지니고 있는지 아마 빈 그 말주머니가 두 가지가 있죠. 그죠? 여기 여러분들 한번 잘 적어 보십시오. 자, 선생님 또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휴대전화의 한글 자판은 쉽고 빠르게 글자를 입력할 수 있도록 해줘. 그리고 나머지 말주머니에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한글은 독창적이고 과학적인 원리로 만들어졌어. 이것 이외에도 여러분들 책에 나오는 내용을 잘 생각하시고 또 여러분들 평상시에 독서라든가 영화를 보고 난 뒤에 생각하신 걸 말씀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다만 예를 들어준 것뿐입니다. 여러분들 다양한 이야기를 친구들과 꼭 나눠보세요. 다음 삼 번 한글이 지닌 특성을 알리는 활동을 해봅시다. 일. 어떤 특성을 알리고 싶나요? 여러분들 한글이 지닌 특성 어떤 것이 있습니까? 음, 자 보니까 나는 한글이 정보화 시대에 디지털 문자로서 탁월한 문자라는 점을 알리고 싶어. 해서 우리 한글이 정보화 시대에 디지털 문자로 탁월한 원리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리고 싶다고 이야기했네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있습니까? 한글이 어떤 점이 우수합니까? 음, 선생님은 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휴대전화나 컴퓨터 자판에서 빠르고 편리하게 문자를 입력할 수 있다는 점을 알리고 싶습니다. 주로 휴대전화와 관계가 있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그래서 한글이 지닌 특성을 친구들에게 알리는 자료를 만들어 보세요 하겠죠. 여러분들 아주 창의적으로 한글이 지닌 특성을 친구들에게 알리는 자료를 한번 다양하게 만들어 봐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음.